제이 절 형의 양정. 제오십일 조 양형의 조건 형을 정함에 있어서는 다음 사항을 참작하여야 한다. 일. 범인의 연령, 성행, 지능과 환경. 이. 피해자에 대한 관계. 삼. 범행의 동기, 수단과 결과. 사. 범행 후의 정황. 제오십이 조 자수, 자복. 죄를 지은 후 수사기관에 자수한 경우에는 형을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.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여 처벌할 수 없는 범죄의 경우에는 피해자에게 죄를 자복하였을 때에도 형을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. 제오십삼 조 정상 참작 감경. 범죄의 정상에 참작할 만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그 형을 감경할 수 있다. 제오십사 조 선택형과 정상 참작 감경. 한 개의 죄에 정한 형이 여러 종류인 때에는 먼저 적용할 형을 정하고 그 형을 감경한다. 제오십오 조 법률상의 감경. 법률상의 감경은 다음과 같다. 개정 이천십사, 십오, 일. 사형을 감경할 때에는 무기 또는 이십 년 이상 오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금고로 한다. 이. 무기징역 또는 무기금고를 감경할 때에는 십 년 이상 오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금고로 한다. 삼. 유기징역 또는 유기금고를 감경할 때에는 그 형기의 이분의 일로 한다. 사. 자격상실을 감경할 때에는 칠 년 이상의 자격정지로 한다. 오. 자격정지를 감경할 때에는 그 형기의 이분의 일로 한다. 육. 벌금을 감경할 때에는 그 다액의 이분의 일로 한다. 칠. 구류를 감경할 때에는 그 장기의 이분의 일로 한다. 팔. 과료를 감경할 때에는 그 다액의 이분의 일로 한다. 법률상 감경할 사유가 수계 있는 때에는 거듭 감경할 수 있다. 제오십육 조 가중감경의 순서. 형을 가중감경할 사유가 경합하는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순서에 따른다. 일. 각칙 조문에 따른 가중. 이. 제삼십사 조 제이 항에 따른 가중. 삼. 누범 가중. 사. 법률상 감경. 오. 경합범 가중. 육. 정상참작 감경. 제오십칠 조 판결선고전 구금일수의 통산. 판결선고전의 구금일수는 그 전부를 유기징역, 유기금고, 벌금이나 과료에 관한 유치 또는 구류에 산입한다. 개정 이천십사. 십이. 삼십. 전항의 경우에는 구금일수의 일 일은 징역, 금고, 벌금이나 과료에 관한 유치 또는 구류의 기간의 일 일로 계산한다. 이천십사. 십이. 삼십. 법률 제일만 이천팔백구십팔 호에 의하여 이천구. 육. 이십오. 위헌 결정된 제오십칠 조 제일 항을 개정함. 제오십팔 조 판결의 공시. 피해자의 이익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피해자의 청구가 있는 경우에 한하여 피고인의 부담으로 판결 공시의 취지를 선고할 수 있다.
피고 사건에 대하여 무죄의 판결을 선고하는 경우에는 무죄 판결 공시의 취지를 선고하여야 한다. 다만 무죄 판결을 받은 피고인이 무죄 판결 공시 취지의 선고에 동의하지 아니하거나 피고인의 동의를 받을 수 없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개정 이천십사. 십이. 삼십. 피고 사건에 대하여 면소의 판결을 선고하는 경우에는 면소 판결 공시의 취지를 선고할 수 있다. 신설 이천십사. 십이. 삼십. 제삼 절 형의 선고유예. 제오십구 조 선고유예의 요건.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, 자격정지 또는 벌금의 형을 선고할 경우에 제오십일 조의 사항을 고려하여 뉘우치는 정상이 뚜렷할 때에는 그 형의 선고를 유예할 수 있다. 다만 자격정지 이상의 형을 받은 전과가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예외로 한다. 형을 병과할 경우에도 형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하여 선고를 유예할 수 있다. 제오십구 조의 이 보호관찰. 형의 선고를 유예하는 경우에 재범 방지를 위하여 지도 및 원호가 필요한 때에는 보호관찰을 받을 것을 명할 수 있다. 제일 항의 규정에 의한 보호관찰의 기간은 일 년으로 한다. 육십 조 선고유예의 효과. 형의 선고유예를 받은 날로부터 이 년을 경과한 때에는 면소된 것으로 간주한다. 제육십일 조 선고유예의 실효. 형의 선고유예를 받은 자가 유예기간 중 자격정지 이상의 형에 처한 판결이 확정되거나 자격정지 이상의 형에 처한 전과가 발견된 때에는 유예한 형을 선고한다. 개정 천구백구십오. 십이. 이십구. 제오십구 조 이의 규정에 의하여 보호관찰을 명한 선고유예를 받은 자가 보호관찰 기간 중에 준수사항을 위반하고 그 정도가 무거운 때에는 유예한 형을 선고할 수 있다. 신설 천구백구십오. 십이. 이십구.